네, SK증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K증권, 네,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이 기관, 네, 매수세가, 어, 심상치 않죠. 네, 오늘도 육십사만 주, 기관 백사십만 주가, 어, 매수 유입이 됐습니다. 굉장히 그 많은, 어, 매수를 좀 하고 있는 듯한 좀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작년에 일 조가, 어, 돌파가 됐는데, 네, 올해도 무난하게, 네, 일 조가 넘어가지 않겠느냐. 네, 그렇게, 어, 매출 계획 볼 수가 있겠죠. 네, 최근에 그 금융 관련돼서, 네, 금리 인상, 네, 이런 재료로 인해서, 네, 금융 관련된 주들이, 네, 잘 가고 있죠. 네, 한국금융지주, 뭐 삼성증권, 네, 엔에이치투자동역, 네, 주가가 잘 가고 있습니다만은 SK증권은, 네, 조금, 음, 타 종목 대비 좀 못 가는, 네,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네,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요. 네. 자, 최근에 많이 좀 빠져, 빠지면서 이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. 네, 반등이 나오고 있고, 네, 매출 대비 아직까지도, 네, 동전주, 네, 동전주에서 아직 놀고 있는, 네, 그런 주가의 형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지금, 어, 최근 동향으로는 이, 네, 지금 육십일선을 돌파를 좀 시켜놨어요. 네, 지금 기술적으로 육십일선을 캔들이 돌파를 시켜놓고, 네, 그 다음 차례는 이 백이십일선, 네, 요거가 남았는데, 네, 어, 예상으로는 일단은 백이십일선 돌파하고 이 천 원대를 조금, 음, 이제 회복을 할 것이냐. 네, 그게 지금, 어, 주주분들의 이 관심사항일 것입니다. 네, 천 원대. 근데 매출을 봤을 때는 당연한데, 네, 뭐 매출이 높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지는 않겠죠. 자, 하지만은 이 SK증권은, 네, 지금, 어, 어쨌든 금리 인상, 자, 그리고 매출 대비, 어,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, 네, 충분히, 네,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어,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천 원을 무난하게 좀 돌파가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, 어, 천 원이 돌파가 되면은 이제 대망의 올해 고점, 네, 천이백 원대를 과연 갈 것이냐. 네, 작년에는 이 고점대가 천삼백 원대였잖아요. 네, 천삼백 원대. 자, 월봉을 보시면은, 네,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, 네, 바닥권에서 놀고 있는, 네, 그런 SK증권의 차트를 볼 수가 있겠죠. 네, 이, 어, 이천칠 년도에, 네, 육천삼백 원대에서, 네, 지금 뭐 작년에, 네, 지금 말이 안 되죠. 말이 안 되고. 자, 어쨌든, 음, 금융주가 좀 무겁긴 합니다만은, 네, 그래도 이 금리 인상, 음, 그런 것과, 네, 그래도 이 매출, 매출 영향으로 인해서, 네, SK증권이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능성.
자, 어쨌든 지금 월봉에서도 굉장히 그 양호한, 네, 주가, 어, 추가 상승 가능성을, 어, 볼 수가 있겠죠. 네, 추가 상승이. 그래서 내년에, 내년 상반기까지도, 어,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좀 예상을 좀 해봅니다. 네. 자, 어쨌든, 어, 좀 길게 봤을 때는, 네, 한 천오백 원, 그죠? 천오백 원대도 무난하게 좀 상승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. 일단 지금, 어, 중요한 것은 이 천이백오십 원, 네, 좀 올해 고점, 네, 거기가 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천이백오십 원 돌파되는 흐름이 나오면은 당연히 천오백 원대, 네, 이렇게 상승되는 흐름, 네, 이런 것들을 좀 예상을 해보고요. 그 더 이상은, 네, 그때 봐서, 어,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, 어, 천 원 돌파, 천 원 돌파는, 어, 유력하다. 네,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네, 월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, 네, 저점에서 속하고 있는, 예, 그런 주가의 형태, 예, 일 수가 있으니까 이 SK증권 이 보유 중이신 분들은, 네, 지속해서, 네, 이 존버, 존버 전략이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최소 천이백오십 원 이상에서, 네, 어쨌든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, 네, 주주분들의 가장 이상적인 이, 예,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.